샬롬, 유월 십오일 월요일 하나님 말씀 신명기 삼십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모세가 이 율법을 써 내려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짊어지는 레위의 아들들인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에게 그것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칠 년마다 빚을 탕감해주는 해의 초막절 동안 온 이스라엘이 그분이 선택하신 그 장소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나오면 너희는 이 율법을 그들이 듣는 앞에서 읽도록 하라. 남자나 여자나 어린아이나 너희 가운데 사는 이방 사람들까지 온 백성들을 모아 그들이 듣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키게 하며 이 율법을 모르는 그들의 자손들이 그것을 듣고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사는 동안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배우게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네가 죽을 날이 가까이 왔다. 여호수아를 불러 너희 둘이 회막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거기서 그에게 임무를 부여할 것이다. 그리하여 모세와 여호수아는 회막 앞으로 나아왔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구름 기둥 가운데 나타나셨고 그 구름 기둥은 회막 문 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희 선조들과 함께 잠들 것이지만 이 백성들은 그들이 들어갈 그 땅의 이방신들과 음란한 짓을 할 것이다. 그들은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깰 것이다. 그날에 내가 그들에게 진노할 것이고 그들을 버릴 것이다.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기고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많은 재앙들과 어려움이 그들에게 닥치면 그날에 그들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아서 이런 재앙들이 우리에게 닥친 것이 아닌가 하고 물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날에 그들이 다른 신들에게 눈을 돌린 그들의 모든 악함으로 인해 내 얼굴을 숨길 것이다. 아멘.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율법을 기록했고, 그 기록은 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을 받은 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는 한 가지 중요한 책임이 주어졌습니다. 정해주신 기간의 특정한 때마다 온 이스라엘이 모인 앞에서 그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낭독하여 그들이 듣게 해야 했습니다. 이를 통해 온 백성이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며, 또한 아직 이 율법의 말씀을 듣지 못해 모르는 자손들은 듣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배우도록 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책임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이 기록되게 하셨고, 그 기록된 말씀이 읽혀지고 그래서 들려지고 그렇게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경외하는 믿음을 갖도록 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위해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정하신 방법을 통하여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오묘한 구원의 신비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나님을 알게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은 이 놀라운 은혜의 수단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말씀을 듣는다는 건 이렇듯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인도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우리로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의 수단, 말씀 앞으로 더욱 가까이 나아갑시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